현대 유너버스 스페이스는 한국 대형 버스 시장에서 가장 상징적인 모델 중 하나로 현대자동차가 수년간 축적해온 기술과 노하우가 담긴 플래그십급 프리미엄 고급 버스입니다. 오늘 Sonaya Atus에서는 바로 이 Universe Space를 직접 살펴보며 디자인, 성능, 실내, 승차감까지 전반적인 경험을 자세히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Universe Space는 기존 유니버스 라인업보다 한층 더 세련된 디자인을 통해 고급 버스의 존재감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전면부는 큼직한 파노라마 windshield와 LED 주간주행등, 그리고 직선과 곡선을 절묘하게 조합한 범퍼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장거리 투어링 버스 특유의 안정감과 위엄을 느끼게 합니다. 측면부로 넘어가면 유려한 바디 라인과 넓은 창문 비율이 승객에게 뛰어난 개방감을 제공하며 공기 저항을 최소화한 유선형 실루엣 덕분에 고속 주행 시에도 부드러운 흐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Universe Space의 후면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볼륨감 있는 구조로 완성돼 버스 특유의 웅장함을 유지하면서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관만 봐도 프리미엄 투어링 버스라는 목적성을 강하게 보여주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과 주행 감각을 살펴보면 Universe Space는 고출력 powertrain을 기반으로 장거리 운행에 최적화돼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직렬 6기통 디젤 엔진이 탑재되며 높은 출력과 넉넉한 토크를 바탕으로 완만한 오르막부터 고속도로 주행까지 안정감을 잃지 않습니다. 특히 현대차의 강화된 냉각 시스템과 개선된 변속 제어 기술 덕분에 무거운 차체를 안정적으로 견인하며 장시간 운행에서도 지속적인 퍼포먼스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승차감도 이 모델이 가진 강력한 장점입니다. Universe Space는 에어 서스펜션 기반의 고급 서스펜션 시스템을 적용해 노면 충격을 상당히 부드럽게 흡수합니다. 운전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에어시트가 장착돼 있어 버스기사에게 장거리 운행 시 피로를 최소화해주며 정밀한 조향 감각과 넓은 시야가 더해져 한층 여유로운 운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실내 공간에 들어오면 Universe Space라는 이름에 걸맞게 넓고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좌석 배열은 다양한 구성으로 선택할 수 있으며 고급 소재의 시트는 통풍, 리클라이닝 기능 등을 지원해 승객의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내부 조명은 은은한 LED ambient light를 적용해 야간 이동에서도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또한 상단 luggage 공간은 넓고 튼튼하게 설계돼 장거리 여행객의 짐을 수용하기에 충분한 여유를 갖추고 있습니다. 편의 장비 역시 현대차다운 세심함이 돋보입니다. USB 충전 포트, 독서 등, 개별 송풍구 등 승객 개개인이 원하는 환경을 쉽게 조정할 수 있도록 구성돼 있으며 대형 모니터와 고성능 오디오 시스템은 장거리 이동 중에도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합니다. 또한 다중 안전 제어 시스템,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충돌 방지 기능 등이 탑재돼 안전에 대한 신뢰감을 높였습니다. 종합적으로 Hyundai Universe Space는 뛰어난 디자인, 안정적인 성능, 넓고 편안한 실내, 그리고 현대차 특유의 내구성과 안전기술이 모두 조화를 이루는 프리미엄 버스입니다. 장거리 여행, 관광, VIP 운송 등 다양한 목적에 완벽하게 대응하며 대형 버스를 선택할 때 매우 매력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Sonaya Atus에서는 이런 프리미엄 차종의 실제 경험과 깊이 있는 리뷰를 계속해서 전달해 드릴 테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